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10장 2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목소리를 맞추어서 읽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다 같이 시작. 저희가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유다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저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너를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아멘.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함께 예배드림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순종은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문을 연다. 한번 따라할까요? 순종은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문을 연다. 아멘. 오늘은 교회 그 절기에 의하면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보면 맥추의 절기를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처음 익은 열매를 거둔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맥추절은 구약의 첫 수확절을 의미하는 거예요. 특히 보리, 겨울을 지나고 이제 보리를 처음으로 이제 걷어들이는 이 추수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감사 절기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농사의 시작과 첫 수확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그 감사와 그 기억을 떠올리게 되는 그러한 시간이죠. 신약에 와서는 이 절기가 오순절 성령 강림과 연결이 되어서요, 하나님께서 영적인 첫 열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역사로 기름 부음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게 된 성도들과 그 무리들이 시작된 교회의 탄생을 알리는 구원의 열매가 생겨나는 그런 기념의 시기를 의미하는 것으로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복음의 열매, 그 복음의 열매를 받아들여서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고, 그리고 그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 달려가는 일꾼들의 발걸음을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라는 이 축복을 믿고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지금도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 순종은 단지 명령을 따르는 그 어떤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열쇠와도 같다. 지난 시간에도 순종에 대한 말씀을 드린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사도행전 10장은 이 초대교회, 처음 마가다락방의 성령을 받고 시작된 이 초대교회의 중요한 전환점을 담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의 문이 열리고 그 수확의 축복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10장에 들어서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본격적으로 전파되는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중심 인물이 누구냐면 고넬료라는 사람이에요. 고넬료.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인물이고, 그의 순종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문이 열리는 그러한 계기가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문을 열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지난 시간에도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점이 뭐라고요? 잊어버리셨죠? 감사합니다. 그래야 제가 똑같은 얘기를 또 반복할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님의 약점이 뭐다? 여러분의 약점은 뭡니까? 할머니, 할아버지의 약점이 뭐예요? 아들, 딸입니까? 손자들입니까? 손자들이죠? 예. 하나님의 약점이 뭐냐면 자녀의 순종이라는 거죠. 자녀의 순종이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순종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은 움직이시고요. 그 순종하는 자녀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는 거예요. 확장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순종 좀 해라. 내가 너를 통해 일하기를 원한다. 얼마나 순종하기를 싫어하는지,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면 왼쪽으로 가고, 앞으로 가라 그러면 뒤로 가고, 일어서라 그러면 자빠져 버리고, 이런 모습을 주님이 얼마나 많이 봤으면 오늘도 우리들을 향해서 뭐라 그러시냐면, 얘야 좀 순종하면 안 되겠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즉시 끝까지 열매 맺을 때까지 순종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움직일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축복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이 쏟아부어 주시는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고넬료의 일상을 보면요, 순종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꿈이 전진하도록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꿈이 뭘까요? 영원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 확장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고 성경이 하나님이 무엇을 꿈꾸고 계신가? 다른 거 없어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문이 열리고 방황하고 어둠 속에 갇혀있는 영혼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그리고 스스로 걸어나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천국 백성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커지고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꿈과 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위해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의 중심엔 뭐가 있냐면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죠. 사도행전 10장 1, 2절을 보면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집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 그랬어요. 고넬료는 로마의 군대 장군입니다. 백부장의 100명의 군사를 거느린 그러한 중요한 일을 하는 군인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고 백성을 구제했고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 그랬습니다. 고넬료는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율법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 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가진 신앙의 자리에서, 자신이 처한 삶의 자리에서 자기가 바라보고 믿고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최선을 다해 예배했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갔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며 구제하고 그들을 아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넬료는 아무도 보지 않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기도하며 이웃을 돕는 성경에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삶의 자리에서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준비된 믿음의 사람, 이런 삶을 하나님은 붙드셔서 하나님의 꿈이 실현되고 하나님의 비전이 전진하여 나아가도록 문을 열어놓는 그러한 일꾼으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구촌에 지금 21세기에 마음껏 믿음 생활할 수 있는 문이 열려있는 나라가 많아요. 특히 미국. 하지만 마음껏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고넬료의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전진하는 문이 열리게 되었다. 또 하나 고넬료는 즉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비전이 전진하도록 복음의 문을 여는 그러한 일꾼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3절 이하에 보면요, 환상을 봅니다. 기도 중에 환상을 봐요. 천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야, 욥바에 있는 시몬이라는 베드로를 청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이 명령은 고넬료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생소한 명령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것도 이상한 거고 그가 말하는 메시지도 이상한 거예요. 베드로는 유대인입니다. 이방인들과 가까이 할 수 없는 당시의 풍습이었습니다. 모습이었습니다. 이방인에게 이러한 일이 처음 벌어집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뭇거림이 없이 즉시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신하 두 사람과 부하 하나를 불러서 베드로를 청하러 보냅니다. 그때 베드로는 뭐하고 있었어요? 기도하고 있었는데 환상을 봅니다. 보재기가 내려와 보재기 안에 지저분한 것들이, 부정한 것들이 그냥 가득해요. 근데 그걸 먹으래요. 이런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다가 고넬료 집에 오게 되죠. 보세요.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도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시작되는 것을 봐요. 진정한 순종은 완전히 이해되지 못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고 열방 구원이 성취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우리가 고넬료 같이 바라보고 즉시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고넬료는 준비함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 확장의 시작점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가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더 넓게 확장되는 시작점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의 준비함을 통해 내 가정과 내 자녀들과 우리 교회가 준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크게 확장되고 넓혀지는 그러한 시작점이 되자, 출발점이 되자. 사도행전 10장 24절 이하에 보면 베드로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고넬료의 집 안에 가족과 친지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렸다 그랬습니다. 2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왔을 때 고넬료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단지 자기만, 고넬료 자신만 은혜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준비시켰어요. 자기 집 안에 말씀을 듣기 위해, 예배를 드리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고, 베드로를 만났을 때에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요, 베드로 앞에 엎드려요. 고넬료가 로마인입니다. 백부장이에요. 힘이 있었고 권세가 있었고 신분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베드로 앞에 엎드립니다. 무릎 꿇고 겸손하게 엎드려요. 순종과 낮아짐을 통해서 나의 개인적인 신앙을 넘어서 내 가족 전체, 친지, 친구 할 것 없이 내 주변의 사람들을 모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소망하는 고넬료의 준비된 마음이 결국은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합니다. 말씀을 듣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그리고는 이방인에게도 동일한 성령, 유대인인 자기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 했던 자기들에게 임했던 그 성령이 동일하게 이방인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무릎을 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세례 주는 것이 어찌 금하겠느냐? 누가 이걸 금하겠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고넬료의 순종은 그 한 사람의 변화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나의 순종이 나 한 사람으로 머무르는 게 아니에요. 나의 순종이 내 아내와 내 남편과 내 자녀와 내 부모에게 전파되는 거예요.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지평이 넓혀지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흘러 들어가서 다른 이들에게 하늘나라를 선물하는 놀라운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넬료의 사건은 복음이 이방인에게도 열리는 결정적인 사건이 되고 땅끝 선교의 신호탄이 되는 거예요. 온 열방이 구원 얻고 천하 만민이 구원 얻는 그 일의 시작점이 바로 이 고넬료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한다면, 여러분, 이민 생활을 하는 우리 디아스포라로 살아가는 이민자들이 오늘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고넬료와 같이 나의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고 그 순종이 나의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그 순간 즉시로 순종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 내 주변에, 내 이웃에, 나의 친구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전진해가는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고넬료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했고 기도했고 구제했고 순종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의 순종은 이방 선교의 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다른 민족들이 참 많이 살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 방황하는 인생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들에게 하늘의 생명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다른 민족에게, 다른 언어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은 교리가 아니라 신앙이에요. 순종은 낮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높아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순종할 때 하나님이 나를 자랑스럽게 여겨요.
순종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아니에요. 모든 것을 얻어요. 순종은 굴복이 아니라 영원토록 빛나는 영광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래서 에베소 1장 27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 그랬어요. 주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셨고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거죠. 완전한 순종이라는 책을 쓴 앤드류 머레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단지 부분적인 순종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순종, 전적 헌신을 원하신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순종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나의 모든 것을 일치시키는 것이에요. 완전한 순종이란 뭐냐면 모든 영역, 생각, 감정, 의지, 행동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따르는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묶어서 하나님의 뜻에다가 집어넣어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을 순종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종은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전적인 항복이라는 거죠. 억지로가 아니라 사랑으로부터 나온 자발적인 순복, 이렇게 표현해요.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된 그 축복이 나로 시작되어서 다른 이들에게 흘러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여러분, 사해 바다가 왜 죽음의 바다인 줄 아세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이상 흘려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죽음의 바다. 물이 흘러 들어오면 갇혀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합니다. 나갈 데가 없습니다. 사해 바다, 죽음의 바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흘려보내지 않으면 결국은 갇혀서 썩어 죽음의 모습으로 남게 되는 거죠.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비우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고, 그 순종은 나를 비우고 하나님을 내 안에 흡수하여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일치시키는 것이 순종의 삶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함께하는 그러한 축복의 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처럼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마지막 순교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외치며 살았던 것처럼 고넬료가 순종을 통하여 이방 나라에 복음이 전파되는 본격적인 문을 열었던 것처럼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저 조그만한 나라 동방의 작은 조선 땅에, 어두움의 땅에, 미기한 그 조선 땅에 생명의 빛을 가지고 찾아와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여기서 순종의 제사로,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문을 여는 믿음의 걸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